내일부터 서울 시내버스가 운행을 멈춥니다. 서울시는 시민 불편을 우려해 내일부터 시행할 비상수송대책을 마련 중입니다. 먼저 개인택시 3부제를 해제해 택시 공급량을 늘립니다. 서울시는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에 따라서 오후 9시부터 다음날 새벽 4시까지만 한시적으로 개인택시 3부제를 해제했는데, 이를 시간과 상관없이 전면 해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버스의 경우는 일부 노선에 전세버스와 관광버스를 동원하는 방법을 논의 중입니다. 버스 앞에 노선 번호를 붙이고 기존 버스처럼 운행하는 방식입니다. 지하철의 경우는 서울교통공사 등 관련 기관과 협의해 출퇴근 시간대 운행 횟수를 늘릴 예정입니다. 이번 버스 파업은 지난 2015년 이후 7년 만입니다. 서울시 버스노조는 지난 19일 파업 찬반 투표를 진행한 결과 98.1%의 찬성률로 합법적인 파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노조는 사측이 2년 연속 임금을 동결하면서 파업을 강행하게 됐습니다. 물가는 상승했지만 임금이 그대로라면 실질적으로 임금 삭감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서울시가 올해 지원 예산을 3,838억 원으로 편성하며 2018년 5,402억 원 대비 30%가량 줄인 것도 파업 이유 중 하나입니다. 파업이 진행되면 지선 마을버스를 제외하고 서울 시내버스 98%에 달하는 7,235대가 멈춥니다. 노사는 오늘 오후 3시에 마지막 쟁의 조정에 들어가며 최종 교섭에 실패하면 26일 첫 차부터 파업이 시작됩니다. 뉴스토마토 윤민영입니다.